김건희 한동훈 문자 읽씹 파문의 핵심과 본질은 둘의 부적절한 사적 연락입니다. 이미 김건희 한동훈 300여 이상의 카톡 대화는 문제가 되었지만 아직도 암호에 잠겨 있습니다. 대통령이 당의 비대위원장에게 연락을 해도 아바타냐는 비판을 받을 텐데 김건희 여사가 무슨 자격으로 총선을 치르고 있는 비대위원장에게 사적으로 연락을 합니까? 김건희 여사가 명품백 수수를 사과할 생각이 있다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까? 반대로 윤석열 대통령의 허락은 받았습니까? 아니면 혹시 받을 필요조차 없었습니까? 문자 읽씹 논란은 사실상 김건희 여사가 여당 전대에 개입한 것입니다. 김건희 정권이라더니 검찰에 이어 여당도 김건희 애완견이란 비판을 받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검찰 공화국 아니랄까봐 위기 때마다 야당 전 대표를 제물로 삼고 있습니다. 순직 해병 특검법과 탄핵소추 검사가 법사위에 회부되자 억지 소환을 또 꺼냈습니다. 그것도 21년부터 시작해서 이미 두 차례나 조사했던 경기지사 시절 법인카드 및 관용차 사용 등을 또다시 문제 삼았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뿐만 아니라 경기도청 공무원에게 경기도청의 압수수색 사무실까지 차려놓고 대대적인 압수수색과 소환조사를 진행하며 탈탈 터는 수사를 진행했지만 결론은 불송치였던 사실을 우리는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미 대장동, 성남FC, 백현동, 쌍방울로 돌림노래하듯 이재명 대표를 음해하려는 시도는 이미 충분하지 않습니까? 검찰은 탄핵소추 검사 출석 요구에 대해 검찰과 법원에 대한 대결이 시작됐다고 주장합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법원과 관련된 어떠한 논의도 한 적이 없으며 단지 법사위가 정치 검사에 대한 비위 행위를 조사할 뿐입니다. 법원까지 끼워 넣어서 물타기 할 시도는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김건희 소환 한번 못하는 검찰은 국민 앞에 나서서 성실히 소명하시기 바랍니다. 대북 송금 사건을 수사한 검찰이 핵심 피의자인 안부수 아태평화교류협회 회장과 모종의 뒷거래를 하고 안부수 자녀에게 불법 면회를 허가한 의혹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이어 검찰청에서 공범들이 모여 이른바 진술 세미나가 벌어졌다는 의혹, 그리고 쌍방울 그룹이 안 회장의 딸에게 서울 송파구 소재 오피스텔을 제공한 사실도 공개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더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안부수 회장은 23년 5월 1심 재판에서 징역 3년 6월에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안부수 회장의 출국 금지를 연장하지 않았고 안부수 회장이 24년 5월 22일 키르기스탄을 방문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출입국관리법 제4조 출국금지에 따르면 법무부 장관은 형사재판이 계속 중인 사람이나 징역형이나 금고형의 집행이 끝나지 아니한 사람 등에게 출국을 금지할 수 있습니다. 1심 재판에서 3년 6월에 실형을 선고받은 사람에게 출국 금지가 적용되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만, 기존의 진술을 뒤집고 검찰의 공소사실에 부합하는 진술을 한 안부수 회장에게는 출국 금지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안부수 회장은 검찰 수사 초기에 밀항까지 시도하다 긴급 체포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밀항에 도주 우려까지 납득하기 어려운 의혹들이 가득해서 누가 검찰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채해병 사건 의혹의 중심이었던 이종섭 장관의 출국금지 해제도 이상합니다. 법무부는 2023년 수사 대상자 요청으로 두 건의 출국금지를 풀어줬다고 합니다. 2023년에 수사, 재판, 체납 등의 사유로 출국금지에 대한 이의신청은 293건이었습니다. 단 두 건의 특혜가 이종섭 전 장관과 안부수 회장 이 두 사람뿐이었다면 박성재 법무부 장관도 조사 받으셔야 될 겁니다. 지난주 대정부 질의 때 법무부 장관에게 하고자 했던 질문을 다시 묻겠습니다. 안부수에 대한 출국 금지를 풀어준 사실이 있는지, 있다면 무슨 이유였고 어떤 규정에 근거했는지, 또 출국금지 해제가 한시적이었는지에 대한 질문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출입국 관리 책임이 있는 법무부 장관은 성실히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